안녕하세요. 단감아빠 황현성 농장입니다. 오늘이 11월 26일입니까? 어? 부산 사장님, 11월 26일 오늘
예? 예.
나무에 조심하세요. 이제 단감 수확도 어느덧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월요일부터 비가 오고 화요일도 비가 오고 하면은 기온이 크게 떨어진다 하는데요. 우리 이제 단감 수확 막바지 접어들어 가지고 열심히 수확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단감아빠 황현성 농장에서는 오늘 내일 26일, 27일 되면은 거의 수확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완전한 수확은 안 돼도 거의 마무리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올리는 것은 어느덧 이제 수확이 아래쪽에는 거의 다 수확을 하고요. 위쪽에는 아직도 감이 남아 있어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산 사장님은 나무 위에서 감을 잘 따고 있습니다. 마치 다람쥐 같습니다. 거의 뭐 놓치지 않고 다 땁니다. 감을. 감이 아직 11월 26일인데도 감이 아직 탄력이 있죠. 감이 단단하죠, 아직. 그리고 농장 주위에 제가 좋은 장면을, 풍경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쪽에 보시면은 상수리 나무, 이 폰에 찍힐란가, 아, 찍히네. 상수리 나무 위에 벌집, 농구공 같은 벌집이 있습니다. 와, 벌집 높은 데도 지었다. 저게 벌이 안에 살길래 저래 지었겠지요. 벌집이 아주 멋집니다. 저게 말벌집, 대추벌인가 말벌인가 하여튼 농구공만한 집을 지었습니다. 어느덧 이제 11월 하순, 이제 12월 달도 머지 않았는데요. 어느 산에는 어느덧 이제 저 건너 산에도 수확이, 단감 수확이 끝나고 요 아래쪽에는 조금 남았네요. 조금 빨간감이 있고 거의 수확이 이제 마무리되었습니다.
참 세월이 무정합니다. 그래도 올해는 기후가 날씨가 큰 추위 없이 무사히 감수확을 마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일기가 지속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막바지에 접어든 단감 수확 단감아빠 황현성 농장이었습니다.
감 좀 잡아.
감사합니다.
밑으로 못 넣어 이렇게 해서.